너무 다르고 너무나 같은 너와 나의 일상, 밥에 대하여. 안녕하세요. 저는 독서교실에서 어린이와 함께 책을 읽는 김소영입니다. 오늘은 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어렸을 때 좋아했던 음식이라든가 처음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의 일, 맛에 얽힌 어린 시절의 추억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. 저는 먹는 것을 좋아해서 누군가가 그런 이야기를 하면 쏙 빠져서 듣습니다. 와, 맛있었겠다. 그게 이름이 뭐라고? 그래, 그런 거 못 잊지. 맞장구를 치다 보면 저도 질문을 받곤 합니다. 저는 나야 뭐 어렸을 때부터 워낙 다 좋아했으니까 하고 말을 흐려왔습니다. 사실은 저에게도 잊을 수 없는 어린 시절의 음식이 있습니다. 말하려면 왠지 별것 아닌 것 같아서 다른 기억을 되살려 보려고 애를 썼는데 마음대로 되지 않았습니다. 그건 바로 쌀밥 위에 얹은 쿰쿰하게 익은 부추김치입니다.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다닌 학교는 야트막한 언덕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. 모모 일 동, 모모 이 동, 모모 삼 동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였습니다. 일 동은 큰 길 쪽 평지로 시장과 은행, 서점, 병원, 심지어 대학교도 있는 큰 동네였어요. 큰 집도 많았죠. 이 동은 학교 주변이었습니다. 일 동만큼 편의시설이 많은 건 아니어도 떡볶이집과 문방구가 있으니 어린이들에게는 크게 아쉬울 것이 없었지요. 저는 일 동 아이들보다 이 동 아이들이 훨씬 부러웠습니다. 등하굣길이 짧으니까요. 이 동 아이들도 약간의 언덕을 오르기는 해야 했지만 제가 사는 삼 동과 비할 것은 아니었습니다. 학교가 끝나고 교문에서 일 동 아이들과 헤어지고 얼마 안 되어 이 동 아이들과도 헤어진 뒤 혼자 가파른 계단과 골목을 오르는 게 초등학교 일 학년 어린이에게는 지루하고 힘든 일이었지요. 동네가 허름한 것보다 집에 올 때 다리가 아픈 게 훨씬 불만이었습니다.
삼동에도 좋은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. 뒷산입니다. 어른들이 산은 위험하다고 못 들어가게 했지만 산 아래 꽤 넓은 공터만은 아이들 차지였습니다. 놀이기구는 없었지만 놀이터였습니다. 동네 언니 오빠들이 귀찮아하는데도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모르는 놀이에 끼어들곤 했지요. 강아지 풀을 꺾으며 쏘다니기도 하고 저 아래 강과 큰 길과 높은 건물을 구경하기도 했습니다. 노을은 정말 실컷 보았습니다. 삼동은 산동네였습니다. 어느 날 이웃의 한 언니가 같이 약수터에 가보자고 했습니다. 동네 그 뒷산 길을 따라 올라가면 꽤 유명한 절이 있었는데 그 근처 약수터의 물이 좋다고 어른들이 자랑스럽게 말하곤 했습니다. 방학이었는지 다음 날이 공휴일이었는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. 부모님께 허락을 받고 적당한 물통을 하나 챙겨서 아침 일찍 그 언니를 따라 산에 들어섰습니다. 이른 시간이지만 어른들이 많아서 무섭지 않았고 길 찾기도 쉬웠습니다. 작은 모험에 성공했다는 기쁨에 들떠서 저는 거의 등산가가 될 기세였습니다. 약수터에 도착해 길게 길게 이어지는 줄을 보기 전까지는 말이죠. 줄을 선 사람들은 대부분 어른이었는데 저처럼 통을 하나만 가지고 온 사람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어른들이 들고 있는 통은 다 제 통보다 컸습니다. 저도 더 큰 걸 가져올 걸 그랬다고 후회했습니다. 온 식구가 각자의 물통을 들고 있는 일행도 있었습니다. 문득 이 약수터가 삼동만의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분통이 터졌지요. 일동, 이동 사람들이 여기까지 오다니. 게다가 이렇게 줄이 줄어들지 않는 걸 보면 다 새치기를 하는 모양이지? 제 차례가 되어서야 약수가 수돗물처럼 콸콸 쏟아지지 않고 조르르 조르르 떨어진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입니다. 시계가 없으니 몇 시인지 몰랐습니다. 겨우 제 통에 물을 받고 보니 지치고 배가 고파서 빨리 집에 가고 싶을 뿐이었지요. 그런데 빨리 갈 수가 없었습니다. 물통이 너무 무거웠기 때문입니다. 몇 걸음마다 물통을 다른 손에 옮겨 드느라 약수터를 벗어나는 데만도 한참이 걸렸습니다. 두 손을 앞으로 해서 들고 걷다가 넘어질 뻔하기도 했습니다.
그래도 식구들이 걱정할까봐 혹은 제가 야단을 맞을까봐 걸음을 재촉했습니다. 어려서였는지 요령이 없어서였는지 물을 버리고 오는 것은 생각도 못했지요. 왠지 비참한 기분으로 탈진한 채 집에 와보니 언니가 혼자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걱정했다면서 타박하듯 저를 반기는 언니 앞에서는 참지 못하고 조금 운 것 같습니다. 하루가 다 간 줄 알았는데 오전 열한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었습니다. 하지만 아침도 안 먹고 큰 모험을 한 데다 울기까지 했으니 저는 어지러워서 앉아있을 수도 없었습니다. 언니는 급히 밥을 차려주었습니다. 그리고 숟가락에 밥을 떠서 그 위에 부추김치를 얹어서 제게 먹여주었습니다. 언니는 밥을 할 줄 몰랐으니 아마 금방 한 밥은 아니었을 것입니다. 부추는 진작에 풀이 다 죽어서 양념에 녹다시피 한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먹으면서도 의아했습니다. 대체 어떻게 밥에서 꿀맛이 나는 걸까? 고단한 여정 끝에 먹은 밥이니까 급하게 당분과 염분이 필요했을 테니까 맛있었겠지요. 그런데도 저는 그 밥이 언니가 떠먹여 주었기 때문에 맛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별로 친하지도 않은 언니, 나를 귀찮아하는 언니, 나를 얄미워하는 언니가 말이지요. 어른이 되고 생각해보니 그건 열세 살 어린이가 여덟 살 어린이 밥을 챙겨주는 장면이었습니다. 삼동 산 아래 엉성한 집안에서 걱정과 사랑을 나눈 두 어린이가 새삼 애틋합니다. 제 손으로 밥을 해먹게 된 뒤에는 오히려 귀찮아서 사 먹거나 대충 때울 때가 많습니다. 그래도 한 번씩은 혼자서 먹는 끼니라도 새 밥을 하고 새 국을 끓여 반듯하게 앉아 밥을 먹습니다. 그러면 확실히 힘이 더 납니다. 밥상에 부추김치가 있을 때는 숟가락 위에 올려 먹기도 합니다. 좀 채통 없어 보이더라도 저에겐 그만한 보약이 없습니다. 꿀맛이 나는 보약이지요. 일상에 대하여 김소영이었습니다.